요즘에는 저거 그 들어오시는 분들한테 인사나 이런 거 잘 안 하시죠?
해야지 왜 안 해, 이 인사를.
아, 그래요? 아니 뭐
지금 마이크 열렸잖아요. 지금 이조 앵커 뭐 인사도 안 하고 시작하려고 그래. 네, 아직 30분 안 됐는데 이왕 다 모인 김에 시작하겠습니다. 세상을 바라보는 발칙한 시선, 발칙한 경제입니다. 오늘도 재밌는 경제 이야기 들려드리겠습니다. 상시주의자 권순우 기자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머니투데이방송 이주 앵커입니다. 반갑습니다. 아니 그게 인사를 안 하겠다는 게 아니고요. <laughs> 지금 그 저희 처음 라방 할 때는 막 제가 한 분 한 분 다 양은영님 안녕하세요. 이여유님 안녕하세요. 해바라기님 안녕 이거 했었잖아요. 요즘에도 그렇게 하는지 궁금해서.
예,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근데 이조 앵커가 새벽 방송을 하기 때문에 보통 몇 시에 일어나죠?
네네. 2시 반이요. 예.
새벽 2시 반에 일어나서 사실 오후에 라이브 방송을 하기가 좀 어려운데 월가워즈를 홍보해야 되겠다며.
예. 아니에요. <laughs> 저 이게 나름 이제 발칙한경제 얼마나 제가 큰 애정을 갖고 있습니까? 저 2015년부터 같이 했어요. 저 발경 멤버예요.
맞아요. 예, 원년 멤버입니다.
<laughs> 네.
저희가 시작하기 전에 무슨 얘기를 했었냐면은 저희가 그 커뮤니티에 질문을 좀 받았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관련해서 좀 답변을 좀 드릴 건데 그 중에 뭔 테스트죠 이게? MBTI 테스트가 뭐냐?
MBTI 테스트.
이조 앵커는 뭐예요?
네. 아니 저 MBTI가 뭔지도 몰라요. 그냥 적성 검사 아니에요? 저는 그냥 대충 그렇게만 알고 있는데.
그러니까 준비를 거의 안 해갖고 오셨네요.
아니 <laughs> 아니 진짜 너무한 거 아니에요? 저 이거 <laughs> 지금 들어와서 들었어요.
저도 들어와서 MBTI 뭐냐 그래가지고 MBTI 구글로 검색해서 눌러봤습니다.
<laughs> 아 그래요? 저도 그럼 한번 해볼게요.
오래 오래 걸려요. 나중에 해서.
그럼 나중에 할게요. 네.
그러니까 저는 ENTJ가 나왔어요.
어,
ENTJ가 뭔지는 잘 모르는데 대담한 통솔자형이다 뭐 그랬어요.
네.
이거를 근데 제가 예전에 저 대학교 때 상담센터가 있었어요.
네. 네.
그냥 뭔가 해보자 그래가지고 그 당시에 그 상담 심리학 거기서 알바 이런 거 하다가 한번 해보라 그래가지고 해봤는데 그때 나왔던 결과가 뭐냐면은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는 유형.
네. 예. 예. 아, MBTI 자체를.
네.
예.
그런 거를 별로 안 좋아해요.
음.
그런 유형이 있나 봐요.
네네, 네.
그래서 저는 그 유형, 그러니까 질문지를 이렇게 보면서 이게 질문을 이렇게 해서 내가 이걸 누르면은 외향이 나오고 이걸 누르면 내향이 나올 건데 굳이 내가 이거를 왜 누르고 있는 거지?
네.
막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예를 들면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그 있잖아요. 그 얘기 아세요? 그 사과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진짜 그 더운 사막을 지나가는데 그 나무가 두 개가 있어요.
네네. 음. 네. 네.
하나는 사과나무고 옆에 있는 건 배나무예요.
네. 네.
둘 중에 어떤 걸 드시겠어요?
배요.
그러면은 그 상당 심리에서 얘기하기로는 이주 앵커 같은 스타일은 배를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네. 그게 뭐예요?
배를 골랐어요.
<laughs> 아, 그게 MBTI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게 질문지가 여러 개 있을 뿐이지 이게 뭐 파티를 좋아하십니까?
네네.
그래서 좋아한다 누르면 외향적이다.
그렇게 한다고요?
아니요, 그렇게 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냐는 거지. 그러니까 질문지 100개가 있던 200개가 있던 거기서 외향적일 것 같은 거를 누르면은 외향적이라고 나오고, 그리고 논리적일 것 같은 거, 감성적일 것 같은 거에서 논리적일 것 같은 거를 누르면 논리적으로 나오고.
네네. 옛날에 그거랑 좀 비슷하네. 우리 한창 한 뭐 몇 년 전이었지? 한 5년 전쯤에 그 인공지능 그 나의 투자 성향에 맞춰서 나의 자산 배분을 알아서 해줍니다 해갖고 나이대 30대 그 다음에 뭐 공격형 뭐 이렇게 그거 몇 개 골라 한 세네 개 골랐더니 그걸로 인공지능으로 이제 뭐 해준다는 그거랑 좀 비슷하네요.
예. 그러니까 이게 공격적인 투자 성향이라고 누르면 공격적인 투자 성향이라고 나오는.
음. 어, 예. <laughs>
그래서 별로 이렇게 좋아하진 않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예. 어쨌든 그 질문 주신 부분에 대해서 짧게 짧게 좀 답변을 드릴게요. 지금 시작하는 오프닝이니까 제가 드렸죠.
네네. 네.
그 대병님하고 김예원님이 저 이거 질문을 보고서 되게 놀란 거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야, 우리, 여기 논란이 또 하나 있다.
네.
발칙이냐 발경이냐.
네? 그건 뭐예요?
그러니까 뽀피디가 이 구독자분들을 지칭하는 호칭이 있어야 된대요.
네네.
그래야 BTS가 될 수 있대요.
아, 아.
그러니까 BTS가 아미를 부르듯이.
아, 저희 월가워즈 그런 거 있어요.
아, 진짜요?
워리들이라고 불러요.
아, 워리는 너무 강아지 아닌가?
<laughs> 우리가 빨랐네. 아니에요.
워리워리 쫑쫑 해피메리.
아, 아니에요. 그 워리어. 그 미국 투자를 하기 위한 그 전사와 같은 인물들이라고 해서 저희가 워리어라고 지은 거예요.
아, 워리, 어.
예, 워리. 근데 귀엽게 워리. 예.
해피메리 쫑 워리워리 그거 아닌가?
<laughs> 어쨌든 그러니까 발치기 발경이 그거 정할 거예요?
너무 구닥.
오늘?
원래 발치기로 정했는데 사람들이 왜 발경이 안 했냐.
네. 어,
누구는 발치기가 더 좋다. 누구는 발경이가 더 좋다.
음.
그리고 거기에 또 어떤 분이 주신 의견인데 권순우 기자 이름을 빼야 되지 않겠냐.
왜 빼요?
그러니까 이것 때문에 내용만 명품이면 뭐하냐, 조회수가 안 나오는데.
네네.
채널명을 검색이 잘 되는 걸로 바꾸라고.
아.
그래서 빼라, 권순우 이름을.
어. <laughs>
아니 근데 사실 권순우 이름을 빼가지고 조회수가 나온다면요 얼마든지 <laughs> 뺄 수 있습니다.
아유, 박용범님 워리워리 쫑쫑 또 따라하셨네. 안다미로님께서 인사말도 필요하고 구독자 애칭도 필요하고 발치기, 발경이. 와.
그래서 발치기.
저는 발치기.
어쨌든 그렇게 생각하겠습니다. 아주 놀란 게 뭐냐면은 질문 주신 거 중에 오늘 하는 에피소드가 관련된 얘기가 되게 많아요.
네네.
그러니까 뭐가 통하는 게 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제가 관심을 갖고 있거나 우리 발칙한경제 같이 하는 팀이 관심이 있는 주제들, 중국 관련한 얘기도 되게 많이 올라왔어요.
네네. 아, 그래요?
그래가지고 거기에 제가 답변 쪽에다가 이거는 뭐 이주호 앵커 시킬게요 이런 식으로 제가 메모를 써놓은 것들이 있는데, 때마침 오늘 준비한 이주호 앵커가 얘기한 주제가 우리가 사전에 얘기 안 했잖아요.
아, <laughs> 네. 네네네.
근데 중국이 요새 왜 저러냐 뭐 이 얘기에 대한 질문이 올라왔고, 와 그래서 야 우리 발치기 뭐 일단 발치기라고 할게요.
아, 네.
발치기 여러분들의 관심사와 우리 발칙한경제 제작진의 관심사가 되게 일맥상통하는 게 많구나.
저 지금 질문 올라온 거 좀 보고 있는데, 이지용님께서 예전에 이주 앵커님이 얘기해주신 비욘드미트 얘기해주세요. 저 업데이트 할 거 있는데 그냥 좀 몇 마디만 해도 되죠? 좀 이따가.
예, 뭐 몇 마디 해도 되는데 비욘드미트 관련해가지고 지난 이번 주인가?
네. 네.
이번 주에 제가 에피소드를 하나 녹화를 했어요.
아, 그 대체육 뭐 하셨던데. 네.
그 치킨 텐더 만든 거.
네네네.
예, 그랬는데 이게 올라온 거예요.
네.
그리고 야 이게 뭐 질문지를 이제 안 받아도 되겠다.
어허. <laughs> 우리가 생각하는 게 어떻게 보면 우리 발치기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과 비슷할 수 있겠다.
예. 그래서 되게 신기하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일단 대병희님, 김예원님이 전기차 충전기 얘기를 해달라.
이야. 네네.
이거 오늘 준비한 얘기가 거기입니다.
<laughs> 아, 이거 짠 거 아닌 거죠?
그리고 네, 스타벅스 코리아 인수 등 신세계 관련한 얘기를 해주시면 좋겠다.
아, 그쵸?
이건 얼마 전에 박종대 위원님 에피소드에 신세계그룹은 지금 굉장히 큰 격변을 겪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그 수익성을 보기보다는 장기적인 비전을 CEO가 어떻게 끌고 갈 수 있을지에 대한 신뢰가 필요하다.
아, 네. 네네. 네. 네네.
그러니까 신뢰할 수 있다면, 우리 용진형을 믿고 간다면 가는 거고, 그렇지 않다면 좀 지켜보는 게 좋겠다.
네네.
뭐 이런 거였고, 폐배터리 관련한 이야기를 묻고 싶습니다.
네.
딸이 가르쳐준 한국사님이 해주신 얘기인데 이것도 오늘 하려고 준비한 얘기예요. 배터리 리사이클링 관련한 얘기.
<laughs>
그리고 탄소 포집 관련한 거를 나무아이님이 질문을 주셨는데, 사실 탄소 포집 기술은 아직 기술적으로나 경제적으로 이게 검증된 기술이 아니에요.
네. 네네.
다들 하겠다고 얘기는 하는데 아직까지는 좀 그래요.
네네.
그러면은 이거의 문제점 중에 하나가 또 포집을 하게 되면 이산화탄소를 어디다 보관을 해야 돼요.
네.
근데 우리나라에는 이산화탄소를 보관할 곳이 없어요. 그러니까 보관을 한다는 게 뭐 깡통에다 넣어놓고 뭐 이런 <laughs> 개념이 아니거든요.
아, 네네. 네네.
그러니까 굉장히 거대한 그 이산화탄소를 영원히 가둬놓을 수 있는 그런 이렇게 지형이 있다거나 뭐 이런 것들이 필요한데 바닷속 깊숙한 곳에 넣었다거나 이런 것이 있는데 이런 부분들이 아직 안 돼 있어요.
네네.
그러니까 포집도 포집인데 모아놓을 곳이 없다라는 게, 그래서 이 탄소 포집 기술 관련해서는 아직까지 우리가 일반적으로 얘기하기에는 너무 기술적으로 연구개발 단계에 있다.
네네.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그 이승영 님이 얘기해 주신 게 뭐 제지나 사료 같은 좀 옛날 산업, 전통 산업 얘기를 해달라 그랬는데 저희 또 이런 거 좋아하잖아요.
네네.
근데 저보다는 그 제지는 우리 신아름 기자가 잘 알기 때문에 제지 쪽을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네네.
그때 신아름 기자가 그때 제지 불나고 막 그럴 때 야 이거 되게 꽤 오래 간다 그런 얘기 했었는데 그 이후에 제지주 엄청 올랐었거든요.
아, 네. 네. 오, 오, 오.
그래서 제주도 의외로 기회가 좀 있는 편입니다.
와.
그리고 인천 매립지 관련한 얘기가 WSX님이 뭐 폐기물이나 매립지 관련한 얘기를 해주셨는데 이것도 원래 하려고 그랬었어요.
네.
인천 매립지 관련해가지고 수도권 매립지.
어, 아니 요즘에 얼마나 이렇게 많이 하고 계시는 거예요? 아무튼 네.
많이 안 합니다. 그냥 뭐 하는 게 발치기 여러분들과 생각이 좀 비슷한 거지.
어, 네네.
그러니까 되게 다양한 게 아니라 그냥 우리가 항상 고민하는 부분들을 다 해주셔서 되게 편했어요.
음, 음.
그리고 멈몸 멈몸미 결혼 반지를 늘 끼고 있다는 게 눈에 띕니다. 이주 앵커 총각입니까?
<laughs> 아니 저 애가 7살이에요 제가. 아 근데 저는 이게 뭐 불편해서 안 낀 지 오래됐는데 그러게 저도 항상 눈에 띄긴 했었어요.
아, 이주 앵커를 탓하신 걸로 이해하겠습니다.
뭐
그리고 제2곰탱님이 원전 해체, 그러니까 원전을 없애게 되면 어떻게 되냐.
아이고. 네네.
이게 예전에 기억나시죠?
네. 네.
그 염현석 기자가 이 원전 해체 사업을 우리가 팟캐스트 시대, 예, 그때의 원전 해체 관련한 얘기를 다뤘었어요.
엄청 네. 네네. 맞아요. 팟캐스트 시대에. 네.
근데 여기서 문제가 뭐였냐면은 원전 해체는 기술적인 거보다 훨씬 더 큰 비즈니스가 건축 쪽이에요.
음. 음.
폐기물 어떻게 처리할 거냐.
네.
그래서 진짜 사이즈는 굉장히 큰데 부가가치는 소수한테 있고 나머지는 이게 대부분 이게 건축 폐기물 정리하는 거기가 그 돈이 많이 들어가요.
네. 네네. 어.
그래서 원전 폐기 관련해서는 지금 단에서는 그 특별히 우리가 투자 포인트로 잡기는 쉽지 않다.
음, 음.
왜냐하면 기존 건설사들이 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런 얘기를 좀 드리고 싶고, 쓰레기 재활용, 그냥 사실 제가 재활용 관련해서 관심 되게 많아요.
네네. 어. 어.
그 화학 기업들 중에 이제 플라스틱 재활용 같은 거 얘기하는 곳들이 꽤 있거든요.
네. 네.
친환경 플라스틱 이런 거.
네네.
근데 이거는 제가 나중에 따로 한번 해드릴게요.
알겠습니다.
그리고 케인신님, MW님, 서정희님, 진짜 5G 언제 사용할 수 있냐? 이거
그러니까요.
우리가 가끔 얘기했었죠.
저한테 사석에서 예.
이거 말하기 되게 부담스러워요.
어, 예.
확인되지 않은 얘기인데.
제가 한마디로 정리해도 돼요?
예, 한마디로, 예. 그냥 어디서 들은 얘기라고.
아니, 권 기자가 얘기해줬던 거 그냥 한마디로 어쩌면 6G로 그냥 넘어갈 수도 있다. 요게 요 한마디였었어요. 네.
그러니까
어쩌면 예, 어쩌면. <laughs>
기술적 완성도 측면에서 처음에 얘기했던 성능을 지금 못 맞추고 있는 걸로 저는 듣고 있는데 사실 그 얘기를 공식적으로 하기가 되게 어려워요.
네네. 네.
왜냐하면 기술이라는 거는 계속적으로 발전할 수 있는 거니까.
네, 그쵸.
그래서 이거를 장비를 공격적으로 깔려고 하면은 좀 어느 정도 기술에 대한 자신감이 있어야 되는데 그 부분이 좀 잘 자신이 없는 것 같아요.
네. 음, 음,
그러다 보니까 국내도 그렇고 해외도 그렇고 5G 투자를 생각보다 그러니까 얘기했던 것보다 좀 잘 진행을 안 하고 있어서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말씀드리기가 좀 어렵습니다.
음, 음, 음.
되게 부정적이라는 얘기를 드리면서 구체적으로 얘기하기가 어렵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네.
왜냐하면 그걸 사업으로 하시는 분들은 명확하게 이게 안 된다라고 얘기를 안 하시거든요.
네네, 그쵸. 당연하죠.
예, 그래서 제가 이게 안 된다라고 말씀을 못 드리는 거고, 그리고 그분들은 또 영원히 그 얘기를 하질 않을 거예요.
네. 네네.
설사 5G를 안 하더라도, 그러니까 5G가 완전히 실패를 하더라도 실패했다고 얘기를 안 할 거예요.
음, 네. 음, 음,
그러면서 야, 6G라는 더 좋은 게 있다 이런 식으로 넘어가 버릴 수도 있기 때문에 5G는 아직까지 이미 지난 거 아닌가?
음, 음. 네네. 음. 네. <laughs> 그러니까요.
그렇게 공격적으로 말씀을 드리기가 조금 어렵습니다.
아.
수소 관련한 얘기들 얘기하신 분들이 있는데 그거는 제가 나중에 따로 한번 수소 얘기는 해드릴 거고, 이조 앵커님이 이야기해 주신 비욘드미트 이야기를 짧게 좀 해주시죠.
음흠. 어, 그 전에 블랙스완님께서 아마존 급락했는데 어떻게 함? 이렇게 하고 그거부터 먼저 말씀드릴게요.
네.
사실 오늘 아마존 그 시간외 거래에서 실적 발표된 거를 보면은 매출액이 시장 기대치를 맞추지 못해서 그래서 하락하긴 했거든요. 근데 잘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아직 실적 리뷰를 다 하진 않았어요. 뭐죠? 그 IR 자료 들어가서 그거 아직 보진 않았는데 일단 대략적으로만 봐도 매출은 못 맞췄는데 그 이익이 서프라이즈 수준까지 나왔어요. 그러니까 10% 이상 넘어가면 우리는 서프라이즈라고 부르거든요. 근데 EPS는 일단 서프라이즈가 나왔기 때문에 봤을 때 매출은 줄었다. 그 말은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매출은 우리 온라인 commerce에서 많이 나오지만 이익은 AWS에서 많이 나온다고 했잖아요. 매출 줄었는데 이익 늘었다? 이거는 제가 봤을 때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존의 경우에는 급락하는 거 사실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앞으로 AWS가 돈을 벌어갈 걸 기대한다면 사실 이렇게 내려갔을 때 저는 더 사는 게, 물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한 360, 비싸요.
<laughs>
400만 원 되나? 아무튼 비쌉니다. 비싸긴 하지만 어쨌든 그게 더 나을 것 같고.
괜찮습니다. 우리가 슈퍼챗을 받아서 한 주를, 오늘 슈퍼챗으로 한 주를 사면 어떨까요?
살 수 있을 정도 들어오나요? 제가 <laughs> 요즘에 업데이트를 안 해서.
이제 시작이니까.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지금 저희 이야기 나누는 동안 200분 정도 들어오셨고요.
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비욘드 미트에 대해서는 사실 저도 요즘에 비욘드 미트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좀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얼마 전에 흔치 않은 기사가 하나가 떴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많이 궁금해하는 게 비욘드 미트가 더 맛있어요? 임파서블 푸드가 더 맛있어요? 혹은 요즘에 훨씬 더 많은 수많은 음식 기업들이 대체육을 내놓고 있으니까 다른 대체육은 뭐가 맛있어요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갖고 계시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사실 맛에 관심을 갖는다는 거는 더 맛있는 것이 성장 가능성이 더 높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이 분명 있을 거예요.
그죠. 맛있는 게 잘 팔리죠.
그럴 거라는 생각이죠.
아무리 좋은 취지로 하더라도 맛있어야지.
그렇죠. 근데 거기서 나온 걸 보면은 제가 정확한 그 기사를 옛날에 봐서, 그러니까 한 달 전쯤에 봐서 정확한 그건 아닌데, 임파서블 푸드가 비욘드 미트보다 딱 한 단계 위였었어요. 더 맛있다. 예. 근데 사실 저는 그 맛이 그렇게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그 이유를 말씀드리자면, 이걸 먼저 여러분들한테 한번 여쭤볼게요. 여러분들은 맥도날드가 더 맛있으세요? 버거킹이 더 맛있으세요?
버거킹.
버거킹 더 좋아하세요?
응.
뽀피디는?
버거마다 다른 것 같아요.
버거마다 달라요. 버거킹.
그리고 버거킹이 더 비싸요.
아, 맞아.
근데 그래요? <laughs> 난 맨날 맥도날드만 먹어서 몰랐네. 근데 매출액을 보잖아요. 맥도날드가 버거킹에 비해서 매출액이 10, 그러니까 10배가 많아요.
매장이 훨씬 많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면은 맥도날드가 매출액이 버거킹보다 10배나 많은 게 맥도날드의 버거가 버거킹보다 10배나 맛있기 때문이냐? 절대 아니라는 거거든요. 결국은 이제 물론 맛은 있어야죠. 맛이 아예 없으면 그건 안 되는 거고, 일정 수준의 어떤 맛 이상을 올라오게 되면 그 다음부터는 사람들의 접근성이 훨씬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버거킹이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아, 그래요?
네, 버거킹, 버거킹, 버거킹.
아, 당근 버거킹. <laughs> 그러니까 결국 보세요. 근데 주식시장에서는 맥도날드가 훨씬 더 높은 평가를 받아요. 그 차이는 맛의 차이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결국 사람들의 접근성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거든요.
근데 그분이 질문하신 게 진짜 뭐가 더 맛있냐고 물어본 거 아니에요?
네.
임파서블 푸드가 좋으냐 비욘드 미트가 좋으냐가 아니고 주식 살라 그러는 게 아니고 그냥 뭐 먹고 싶은데 좀 뭐가 더 맛있냐 아니 지금 이조 앵커가 뭘 봤다면서요.
네네. 네. 아니, 그냥 비욘드 미트 얘기해 주세요. 네. 기사요, 기사요?
예.
네.
거기는 질문이 주식 관련한 얘기였어요? 아니면
아, 그럼요. 그 주식 관련해서요. <laughs> 왜냐 맛에도 영향.
있잖아. 아니 맛있는 게 뭐냐고 물어봤는데 왜 이렇게 혓바닥이 길어? 막 그런 걸 수 있잖아. <laughs>
<laughs> 결국은 이제 그 맥도날드가 우리가 접근성이 높다 보니까 그렇다는 거잖아요. 근데 실질적으로 지금 그 비욘드 미트랑 임파서블 푸드 두 개를 비교를 해봤을 때 비욘드 미트의 경우에는 지금 80개국에 진출을 해 있고 살 수 있는 채널이 18만 개인가 돼요.
예.
12만 개인가 돼요.
예.
그러면은 그리고 임파서블 푸드는 5개 국가인가 지금 진출해 있고 아무튼 채널이 수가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요. 그런 상태라면 사실 저는 지금은 맛을 걱정하는 것보다도 그 대체육 시장에 참여하고 있는 그 기업들이 얼마나 많은 국가와 얼마나 많은 채널에 진출하고 있느냐를 보는 것이 훨씬 더 투자하실 때 도움이 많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저는 뭐 생각이 좀 다른데, 저는 오히려 테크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 그 임파서블 푸드 같은 경우가 이제 GMO를 쓰잖아요.
네네. 네네. 네, 맞아요. 네.
그러면 이게 GMO를 쓴다는 게 식품 기업 관점에서는 마이너스 요인이기도 한데, 기술적인 관점에서는, 그리고 이게 진짜 본격적으로 시장이 성장하게 됐을 때 정말 대량 생산과 단가를 낮추고 실질적으로 탄소를 덜 배출하는 그런 측면까지 염두에 둔다면은, 기술적인 측면에서는 저는 임파서블 푸드의 기술 방식이 오히려 중장기적으로 시장을 확대하는 데는 더 괜찮지 않겠냐.
네. 음. 네. 그렇죠. 음.
지금 초기 시장에서 확대하는 건 비욘드미트가 훨씬 많이 나가 있지만, 좀 이게 시장이 확대되면은 권순우 기자 얼굴이 커 보이는 건 처음이다.
음흠. 네네.
아, 그죠. 이주 앵커가 그렇습니다. 어쨌든 저는 그러니까 이런 부분도 같이 봐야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시장의 측면과 어떤 그 기술의 어떤 확장성적인 측면을 같이 본다면 이런 식의 관점도 있는 것 같습니다.
네네. 맞아요. 그렇죠. 네. 네.
그러니까 오늘 시간이 많이 돼서 질문은 다 써오긴 했는데 뭐 본 프로그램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네.